예, 제가 여러분들만 할 때 이렇게 들어오고 싶었을 때는 자, 공부도 못하고 프로그래밍도 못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이게 들어오겠다는 의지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가 할 수 있다는 의지랑 그 자신감을 가지고 여기에 들어오려고 그냥 열심히 하다 보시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이제 겸손만 이렇게 딱 추가하시면 이제 금상첨화죠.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해서 시험 치고 면접 보고 하시면 여기에 들어와서 저를 뵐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꼭 만나 뵙시다.
안녕, 십팔 기 친구들. 저는 현재 디미고 일 학년에 다니고 있는 해방 서동아라고 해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두근두근 거리시죠? 지금 기대감과 두려움 그리고 불안감 때문에 굉장히 두근두근 거리실 텐데 디미고는 굉장히 좋은 곳이니까 불안감이나 두려움은 잠시 접어두고 기대감으로 두근두근 마음만 가지고 꼭 디미고 합격해서 저를 만나러 오세요. 와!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기 웨플 왕호원입니다. 어, 십팔 기 친구들 벌써 제가 이 학년이 되고 십팔 기 친구들이 후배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레네요. 어, 제가 디미고를 준비하면서 면접 준비도 해보고 아이티 관련 책들도 읽어봤는데 그런 것들보다 더더 중요한 거는 디미고를 향한 자신의 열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떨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주세요. 아자아자 화이팅!
파이팅! 와!
십팔 기 신입생 친구들, 디미고 입학 지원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디미고 입학 지원만으로도 정말 설레고 긴장되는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여러분들도 준비한 만큼 열심히 노력한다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고 내년에 또 저와 같은 멋진 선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 또한 이제 디미고 입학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후배, 후배가 생긴다는 거에 대한 큰 기대감이 있는데 꼭 좋은 후배들 만나서 좋은 일 년을 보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예비 십팔 기 친구들. 저는 십칠 기 해킹공학과 한효민이에요. 어, 저도 작년에 이 시기 때 엄청 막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 삼 주 있다가? 알았어.
이 생각 엄청 많이 하고 진짜 준비도 많이 열심히 했는데 어, 많이 떨지 말고 지금 하던 대로 열심히 준비하면 꼭 붙을 수 있을 거예요. 내년, 내년에 입학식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디미고 지원자 여러분. 저는 DIMI U&I 패널 배지입니다. 네, 저도 약 이 년 전쯤 이 시기에 설레는 마음으로 디미고를 준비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모두 원하는 기준은 다르겠지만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과정과 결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에 만나요. 이상 배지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망생 여러분. 저는 일 학년 웹플 유승서입니다. 지금 많이 떨리고 긴장되시죠? 저도 일 년 전에 딱 그 심정이었어요. 내가 여길 붙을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되고 붙어도 잘할 수 있을까 되게 두려웠죠. 하지만 조금만 참고 이겨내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파이팅! 꼭 붙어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디미고 지망생 여러분. 저는 일 학년 웹플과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매우 힘들고 떨리고 되게 심정도 복잡하고 하실 텐데 꼭 저희 디미고 합격해가지고 선후배 사이로 만나길 기원할게요. 모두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디미고 지망생 여러분. 어, 저도 일 년 전에는 같은 지망생이었는데 어느덧 디미고에 입학해서 <laughs> 이렇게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디미고는 열정만 가득하다면 여러분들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마음 내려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꼭 입학해서 선후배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미고 지망생 여러분. 저희는 십칠 기 웹플과 김가은, 네, 저, 저희가 지금 야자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지망생들 응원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조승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지망, 그 지원할 때 떨리지 않고 응원 열시, 아니, 열심히 준비를 해서 꼭 내년에 같은 학교 들어, 같은 학교 내에서 활동도 많이 하는 그런 후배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 차 준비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셔서 이 차 때 저 면접 때 봐가지고 저한테 오시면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 테니까 꼭 화- 파이팅 하셔서 붙길 바랄게요.
네, 예비 디미고 후배님들, 네, 예, 디미고에 들어오시면 네, 많이 힘들 수도 있지만 어, 이제 후회는 절대 하지 않을 거니까요. 네, 디미고 힘내서 꼭 후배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먼저? 안녕, 나는 현재 십칠 기 일 학년 오 반에서 이상한 놈을 맡고 있는 민윤찬이라 그래.
안녕, 나는 십칠 기 해킹 방어과 김대훈이야. 내가 꼭 디미고 와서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고,
꼭 올 때는 후회 없이 완벽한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얘들아, 화이팅 하자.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 저는 십육 기 해킹방어과 DIMI U&I 패널 피터 조은지입니다. 십팔 기 친, 새내기 친구들을 응원하러 이렇게 왔는데요. 근데 이제 얼마 있으면 또 면접이고 여러분들 모두 다 응원하고요. 꼭 합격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새로 시- 오는 십팔 기 친구들, 저는 대회 입상이거든요. 근데 뭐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하면 들어올 수 있고 노력 안 하면 못 들어오니까 열심히 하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 꿈은 이루어집니다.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디미고 지망생 여러분. 요새 힘들 텐데 조금만 더 힘내시고 내년 삼월에는 디미고 교복을 다 입고 노란 색깔 넥타이를 메고 당당하게 디미고 신입생으로서 만나길 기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DIMI U&I 디렉터 영가입니다. 곧 십팔 기 여러분들의 입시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노력이 꼭 빛을 발하길 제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나는 십오 기 웹플과 전윤민이라고 해. 지금 나는 대학교 입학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데 너희들도 지금쯤이면 디미고 입학 면접을 준비하고 있겠지. 물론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면접 때만큼은 너 자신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드러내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 준비 잘해서 꼭 선후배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안녕, 난 십육 기 해방과에 재학 중인 한종원이라고 해. 일단 나도 중학교 때 무단 지각이 있었는데 열심히 그거를 이겨내려고 공부를 해서 여기 올 수 있었어. 그러니까 너네도 무단 지각이나 무단 외출 이런 게 있더라도 꼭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디미고 올 수 있도록 해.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DIMI U&I의 윤, 십오 기 디지털 콘텐츠과 김윤수입니다. 디미고 입시가 얼마 남지 않은 요즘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음, 저도 입시를 치러봐서 잘 압니다만 지금 이 경험이 굉장히 값질 테고 합격과 불합격에 상관없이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데 정말 값진 경험이 될 거라 자부할 수 있으니까 부디 잘 준비하셔서 동문으로 다시 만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